아나운서지만 원고에 표기합니다. 밍보이스! 오늘은 아나운서들이 원고를 받으면 표기하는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끊기. 두 번째, 쪼. 세 번째, 발음 및 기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문 휴전안을 놓고 이분의 일로 끊어주시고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미국과 우크라이나 고위 대표단이 사분의 일로 끊어주시고요. 먼저 회담을 개시했습니다. 이거 표시도 좋고 또는 이 표시로 완전 끊음입니다. 두 번째, 쪼. 평조, 상승조, 하강조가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분 휴전안을 놓고 쭉 평조로 가고요. 올라갈 수 있으니까 평조로 표시해 주시고요. 문장의 끝부분은 하강조로 표시를 합니다. 저는 주로 상승조는 쓰지 않는 편이에요. 세 번째, 발음과 기타 표기법. 이 점은 뭐냐면요. 어려운 발음이 있을 때 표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여, 이 원고에서는 루스템 우메로우 국방장관이 발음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렇게 가로로 표기를 하고 또 꼭꼭 씹어서 읽으라는 의미로 점을 위에다가 찍어줍니다. 그리고 원고를 읽다 보면 이런 기호가 표시될 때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를 때 표기를 하기 위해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건 마이크로 제곱미터인데요. 미터, 마이크로 제곱 이런 식으로 읽으면 안 되기 때문에 마이크로 생소한 거는 써줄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엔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이기 때문에 사와 사 사이에 음으로 내라고 이렇게 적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음을 표기하기도 하는데요. 동그라미를 치거나 아니면 땅땅 두 개의 점으로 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표단이 이끄는 우메로우 국방장관은 페이스북 장관도 사실 장음입니다. 장관은 페이스북을 통해 미국 팀과의 화합을 시작했다면서 의제 가운데 에너지 및 중요 인프라 보호를 위한 휴전 방안이 포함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 노력이 진행 중이라며 우리 대표단에는 에너지 전문가와 해상, 항공 분야 담당자도 포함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하는 건 우자 표시도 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분 휴전안을 놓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미국과 우크라이나 고위 대표단이 먼저 회담을 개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표단을 이끄는 루스템 우메로우 국방장관은 페이스북을 통해 미국 팀과의 회담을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시작했다면서 의제 가운데 에너지 및 중요 인프라 보호를 위한 휴전 방안이 포함돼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이라며 우리 대표단에는 에너지 전문가와 해상 항공 분야 군사 담당자도 포함돼 있다고 덧붙였습니다.